안녕하세요. 분석돌이 동산동스입니다. 오늘은 키르기스탄전에서 보였던 문제 중 패스미스 빼고 골 결정력 빼고 전술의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공격입니다. 우리는 측면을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빌드업 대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대형의 특징 중 하나는 이선 자원들을 좁혀놓고 양 풀백들을 높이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풀백들을 넓게 벌려 상대 수비 간격을 벌려놓고 그 틈을 중앙에서 연계를 통해 노리겠다는 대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대했던 필리핀과 키르기스탄은 5백을 두어 이러한 효과를 최소화시켰습니다. 우리의 측면 공격은 양 풀백이 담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풀백들이 측면에서 볼을 잡은 후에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고 뒤로 패스를 돌리던가 얼리 크로스를 올리는 장면을 주로 보셨을 것입니다. 이 밖에 다른 장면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원인은 바로 풀백들이 고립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풀백도 상대 수비수를 개인 기량으로 돌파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쩌다가 돌파를 하더라도 지속적인 찬스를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러한 이유로 이 자리에 풀백 대신 사네와 스털링 같은 1대1 개인 돌파에 능통한 선수를 배치시킵니다. 이들은 고립되어 있더라도 개인 능력으로 해결이 가능한 선수들입니다. 또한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연계가 없습니다. 이용 선수나 홍철 선수의 선택지가 많지 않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상대는 수비 숫자를 많이 두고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측면이 살아나려면 나머지 선수들이 풀백과 연계가 가능하도록 일정 간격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종합해보면 측면을 살리려면 풀백을 고립시키지 말고 측면 숫자를 늘려서 부분 전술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수비의 불안 요소입니다. 첫 번째는 역시 빌드업 대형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양 풀백을 동시에 높이 올리는 대형은 수비에 큰 부담을 줍니다. 상대에게 측면 공간을 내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중앙 수비수가 이를 커버하러 가게 되고 전체적인 수비 간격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방안은 풀백을 번갈아가면서 올리는 것입니다. 공격에 가담한 풀백이 뒷공간을 내주더라도 빠른 대처가 가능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드필더들의 수비력입니다. 우리의 중앙 미드필더 멤버를 살펴보면 전부 다 볼 전개에 특화되어 있는 선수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역습을 당할 때 소위 말해 쓸어 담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의 대형은 역습을 당하기 쉽기 때문에 위험 상황에서 걸출한 수비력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수비 조직력도 이번에 필리핀이나 키르기스스탄 정도의 팀의 공격에도 휘둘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불안한 상태입니다. 상대하는 팀의 레벨이 높아질수록 수비 상황은 더 힘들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장 선수 구성을 바꿀 수는 없으니 조직적으로 팀의 수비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두 경기를 보고 느낀 문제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2연승을 했기에 부정적인 얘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닐 수 있지만 보완해야 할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